손재수가 들어와 있고 그런 사람들은 되게 투자를 못 해가지고 막 안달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러고 막 봤는데 막 되게 좋아 보이고 그럼 집어넣어요. 그러면은 그대로 가는 거예요. 네.
삼재를 많이 걱정을 하세요. 반대로 나니까 내가 삼재구나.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삼재일 때 정말 해서는 안 되는 행동들.
어떻게 보면 뻔하죠. 삼재가 들어왔을 때 하면 안 되는 행동들, 투자.
첫 번째 투자.
네, 투자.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좋아하시니까 <laughs> 네, 돈에 대해서 얘기 드리면 투자. 삼재가 들어오면은 좀 많이 잃는 수준이에요. 가지고 있는 것들도 잃고 건강도 안 좋아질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삼재는 사실 삼재풀이를 많이 하시라고 말씀을 많이 드려요. 근데 삼재풀이 같은 경우에 금전적으로 봐서도 많이 부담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삼재풀이만 좀 해주면 그래도 어느 정도 비껴 나가는데, 그걸 안 해주셨을 경우에는 이렇게 조심을 해야 되는 것들이 투자, 비트코인, 루나 타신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루나코인.
그분들 중에서도 삼재이신 분들도 상당 부분 있으실 거고, 물론 이렇게 투자나 이런 것들은 어차피 인간이 선택해서 집어넣는 거라서 꼭 무조건 다 안 좋은 사람들만 투자를 한 건 아니지만은 대체적으로 이쪽으로 많이 끌려요. 안 좋으신 분들이.
그러니까 안 좋은 쪽으로 계속 끌리게 돼 있다.
그쵸. 뭔가 잃어야 되는 사람들은 금전적으로 이제 좀 손재수가 들어와 있고 그런 사람들은 되게 투자를 못 해가지고 막 안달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러고 막 봤는데 막 되게 좋아 보이고 그럼 집어넣어요. 그러면은 그대로 가는 거예요. 네. 안 믿으시는 분들은 내가 선택해서 하는 거지 인간이 선택해서 하는 거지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못하는 부분들도 있어요.
네.
네, 나도 모르게 끌리다 보니까 이런 걸 안 당하려면은 투자의 규제, 워렌 버핏 맞죠? 네, 공부 많이 하셔야죠.
근데 신기한 건 워렌 버핏도 손해 보더라고요.
보죠.
네.
보죠. 근데 이제 그렇게 손재수는 누구나 타고난 운기가 있기 때문에 들어올 땐 들어오고 나갈 땐 나가요. 근데 이제 늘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들어올 때 크게 받고 나갈 때 적게 나가게 해야지 워렌 버핏처럼 될 수 있는 거죠. 워렌 버핏도 그렇게 피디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잃을 땐 잃어요. 근데도 부자잖아요. 네, 그걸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투자 같은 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금전으로만 치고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몸으로도 치고 들어와요. 그래서 조금 위험해 보이는 장소, 그런데도 가지 마시고, 놀러 가서도 말년병장처럼,
떨어지는 낙엽.
네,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하자.
아, 근데 아까 그 첫 번째 맥락에서 중요한 포인트를 찾은 것 같아요, 제가.
네.
뭐냐면 안 좋은 쪽의 행동을 계속 하게 된다.
아, 그래요? 네.
예를 들어 계곡에 놀러 갔는데 평소에는 물에도 안 들어가는 사람이 갑자기 막 다이빙 한번 해볼게 막 이러다가 괜히 막 다치고,
네. 그쵸. 네. 네. 그쵸. 갑자기 기분 좋아지거든요, 그럴 때는.
아, 그런 경우들이 발생이 될 확률이 높은 운기에 속해 있는 거네요.
그렇죠.
아, 삼재가 그런 기운이다.
삼재도 그런 기운을 품고 있고, 살들 중에서도 그러니까 해운에 살이 들어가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 살들도 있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해서 가는데, 지금은 삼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 보니까 삼재도 충분히 기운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그래서 삼재풀이는 삼재가 들어왔을 때는 풀어주세요, 가급적이면은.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인간관계, 사람. 네, 인연도 항상 고정적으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오며 가며 몰랐던 사람도 알게 되고 알던 사람도 끊어지게 되고 하는데, 이럴 때도 어쨌든 안 좋은 운기가 들어와 있을 때는 사람으로도 치고 들어와요. 네, 사람으로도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전이랑 건강에도 포함이 돼요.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을 알게 되고 이 사람이랑 교류를 하다 보니 이 사람을 통해서 알게 된 곳에 투자를 하게 되고, 이 사람이랑 놀러 다니다 보니 안 가던 계곡에 가거나 안 가던 바다에 가거나, 네, 그렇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어요?
아,
사람이 제일 무섭다.
아.
인간이 제일 무섭다. 몰고 다녀요. 많은 것을 몰고 다녀요. 그래서 이제 상문이 든 집에도 가급적이면 가지 말라고 저희가 말씀을 많이 드리는 게, 사람이 붙어서 움직이고 사람이 많이 끌고 다니는 것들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사람 조심도 하셔야 되고. 네, 근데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삼재풀이는 얼마 안 들어요. 자꾸 금전 얘기, 돈 얘기해서 죄송한데 진짜 얼마 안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삼재 같은 경우에는 푸는데 얼마 안 드니까 이거 쓰고 이렇게 안 좋은 것들 다 막아낼 수 있으면은 요즘 말로 개이득 아닌가 싶습니다. 네.